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무뎅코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무뎅코인 급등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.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우선 이 무뎅코인 상장 이후에 이렇게 뚝 떨어졌지만 지금은 이렇게 반등하나 싶더니 다시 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차트가 흘러가다 보니 이 다양한 구간 속에서 많은 분들이 물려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지금 대부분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궁금증 해소가 되실 것 같고요. 자, 먼저 무뎅 이 급등 정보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의 코인 시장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 결국에 무뎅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조사를 좀 해봤고 현재 무뎅코인에 세력들의 개입이 분명히 있고 세력들에 의해서 큰 펌핑을 준비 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저점에서 잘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아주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고요. 이 해당 급등 정보 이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해 놨습니다. 이 해당 자료에는 이 무뎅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 주게 될지, 펌핑을 준다면 또 어디까지 주게 될지 전부 다 디테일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매수를 안 하셨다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, 이미 매수하셨다면 어느 타이밍에 물타기 할지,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시겠죠. 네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무뎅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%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급등 다 끝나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지 마시고 아직 제대로 된 펌핑 나오지 않은 지금 최대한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자료 받아보시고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는데요. 100%, 200% 정도가 아니라 이 1000% 이상으로 크게 급등해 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 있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. 네, 먼저 이 보여드릴 이 화면은 이 실시간으로 특정 지갑을 포지션을 추적하는 사이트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지갑은 이 알트코인들 이 세력으로 추측되고 있는 그런 지갑으로 판단하고 추적하고 있고요. 현재 수익금만 2,400만 달러, 한화로는 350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꽤나 큰 세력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
이 알트코인들 쥐락펴락하기에는 충분한 자금으로 보시면 되는데요. 이 해당 지갑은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이 순코인에도 개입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 순코인 차트고요. 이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상장 당시에는 쭉 80%까지 하락을 해주면서 이 저점을 다져주다가 이렇게 한 차례 매집, 두 차례 매집을 하면서 약 3600%가량의 큰 펌핑을 만들어준 모습입니다. 네, 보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낮춰줬지만 이 저점에서 매수하게 되면서 정말 큰 폭의 상승률을 만들어줬는데요. 네, 지금 현재 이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저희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이 종목이 해당 종목인데요. 이 상장 이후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쭉 금액을 낮춰주고 있습니다. 97%가량 지금 현재 하락한 상태고요. 지금 이 모습을 보시게 되면 현재 순코인 초반의 움직임과 굉장히 흡사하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네, 만약에 이 해당 종목이 이 순코인을 따라서 쭉 펌핑을 해주게 된다면 기대되는 수익은 정말 엄청납니다. 이 상장 당시 시점까지만 올라주더라도 이렇게 5000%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네, 보시게 되면 이 순코인은 상장 당시 시점까지 가준 게 아니라 그보다 훨씬 큰 펌핑을 보여주었죠. 네, 그래서 이 해당 종목도 여기 상장 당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보다도 더 크게 올라줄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겁니다. 네, 현재 이 순코인의 가격을 만들어갔던 이 지갑이 이 해당 코인을 구매했다는 저희가 이 포지션을 확인을 했고요. 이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현재 순코인과 해당 코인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 해당 고래가 매수를 했다라는 점. 그리고 두 번째는 둘 다 솔라나 생태계 알트코인이라는 점입니다. 네, 현재 솔라나는 ETF를 앞두고 있는데 이 ETF를 이 타이밍을 맞춰서 펌핑을 올려주겠다라는 심산으로 보이는데요. 네, 그래서 이 해당 정보, 이 해당 코인 정보 어떤 코인인지 정말 궁금하시다면 이 해당 번호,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이 해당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, 어디까지 펌핑이 될 것인지 예상한 자료들 전부 다 디테일하게 담아놨으니까 이 해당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. 이 해당 내용도 100% 무료입니다. 앞서 전달해드린 정보랑 별개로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여기 있는 번호로 급등 두 글자입니다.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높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